아, 나쁘지 않아.
가봅시다. 오늘 큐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1픽 큐가 많이 나오더라고. 그래서 석상을 줘봤, 일단은 Arena 1픽을 가봤습니다. 또 이런 귀신같이 또 암덱 만나는 거 아니야? 좋다. 순서는 좋아요.
검은 흉기, 검은 살인자. 그것이 진실이다. 방해하지 마라. 실세.
아, 까비. 안녕하세요, 유페님.
허점. 방해하지 마라.
못 참아, 못 참아, 못 참아.
방해하지 마라. 검은 흉기.
그래도 안 죽죠. 스트. 안녕하세요. 하계사님, 개구리님 안녕하세요.
8댕 채널에 연결되었습니다.
좋구만. 못 참아, 못. 1승.
가태하시는 분탕이신가요?
Arena, Arena.
허점. 방해하지 마라. 방해하지 마라. 느려. 검은 실세. 방해.
깍대.
할 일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해하지 마라.
오케이.
랭커한테 개털렸더니 정신이 오락가락합니다.
방해하지 마라.
키키키윽.
녹시아도 잡는
욕심을 번개줘.
Arena. 세미님 안녕하세요. 이게 석상 에리나다.
방해하지 마라.
석상비티.
방해하지 마라.
까뜰. 석상 Arena 좋은데요? 아주 좋은 것 같아. 세민 누구한테 털렸어요, 세민님? 이승 문개추. 가자 가자 가자. 쉬운 상대 좀 만나서 좋겠네요. 악어자. 아씨, 악어자 무서운데. 개 무서운데.
방해하지 마라.
오케이, 뺐어.
검은 흉기 검수로 가린다. 그것이 진실이다.
오케이. 나쁘지 않아. 좋아.
오에리나에게 2연속 triple kill 당하니까 갓게임인가 싶다.
느려!
비슝이가 아무것도 못하네요.
느려!
키키윽.
검은 흉기 검수로 가린다. 그것이 진실이다.
아, 못해먹겠네.
검은 흉기 검수로 가린다. 그것이 진실이다.
가테 말고. 1500점 딱포에 상위 랭커 셋을 붙여주는 콩스매칭 무엇.
검은 흉기 검수로 아직은 할 일이.
탈화.
안녕하세요, 에피고님.
마스터 찍어서. 성불해요. 어제 5승밖에 못하는 거 보고. 비앙카 큐긴 한데.
무릎 꿇어라.
카마엘 앞에 다 졌습니다. 쭈아아 디귿디귿.
무릎 꿇어라.
안 돼.
뭐 그리 사기적인 딜교환이 있음. 내 맵 넓어도 세든가요 키키윽.
야, Arena 조졌는데 이거.
러닝 링크의 모험 기사맘 아주 시리즈로 붙여주네. 전 이번에 아직 못 만나봐서 3연속으로 그거 하십니까? 셀 거 같은 데. 비앙카라 그냥 맞딜했는데 기사맘은 Arena 플러스 카마엘 존나 많이 만나서 졌음.
아, 안 돼.
카마엘마저도 Arena 앞에선 조밥입니다. 허허. 세계 털림.
아,
Arena 쓸걸 그랬나. 오그마 쓰지 말고.
악어자 너무 너무 빠르네. 조졌다.
루시 개사기임 리얼로.
아, 개사기네.
이럼진스.
졌지 이건 뭐.
조두공. 카마엘 Arena 성능 보니 무기 풀초 마려움. 정상임.
아, 조졌다.
졌네. 카마엘은 진짜 위치아트미 공수조.
에이, 씨발 진짜.
이 깨마려면 무기 풀초 시켜야 할 듯 키키윽.
아, 씨. 루시 너무 싫다 진짜. 루시 너무 싫네요 진짜.
영초니까 뭔가 약한 느낌.
제발 저 사람 녹시아 많이 만났으면 좋겠네요.
길레는 센 거 같은데.
녹시아 많이 만났으면 좋겠다.
영초 풀초 길레딜 얼마나 오르려나.
아, 이거 공주 빼고 녹시아 나올까? 그럼 너무 암덱 일변도가 되는데. 란.
느려! 느려!
뭐야 저거.
방해하지 마라.
Question mark. Question mark.
왜 콩콩 뛰노 키키윽.
뭐야 저거.
귀엽노. 키키키윽.
검은 흉기 검술 다림질. 그것이 진실이다. 검은 검술 다림질.
저거 이번 에뜨나.
몰라요.
그것이 진실이다.
좋은 거 같진 않은데.
저거 암살권갑인가?
네, 그런 거 같아요.
뭘요? 안 뜨네 저거 레슨 키키윽. 모르겠어.
느려! 방해하지 마라.
암살권갑 란 좋다고는 하던데. 모르겠어.
검은 흉 지금 할 일이.
아, 씨. 발이 세네.
적의 발이. 바리개사기.
무릎 꿇어라. 하마의
오케이. 오케이.
무릎 꿇어라.
에이, 조졌다.
어.
안 돼.
도망쳐.
내 손바닥 안에
에이, 조졌다.
이 게임 술래잡기인가요?
글쎄요. 아, 조졌네, 조졌어.
얼음땡 온라인입니다. 얼음땡 온라인입니다.
Question mark.
턱, 턱. 유쾌유쾌. 어.
오케이.
사실 같은 사람이었던 것 디귿디귿.
아! 네. 힘드네. 아, 힘들어, 힘들어. 광수 근거리 캐가 뭐, 아, 근데 공주 대신 뭐 키울 게 있나? 진짜 비슈를 키워야 되나? 뭔가 체력 버프인 근거리용을 키워야 될 것 같은 느낌. Arena, 아, 유패전이. 씨. 쉣!
키키. 이게 만나지네 키키.
방해하지 마라. 방해하지 마라.
안 돼! 아, 조졌네. 두 개나 줬네. 아, 조졌다, 조졌어.
검은 흉이 검술 살인술. 그것이 실이다. 실세.
아, 조졌다.
아직은 할 일이.
망했다, 망했어. 상자를 까서 망했다.
Arena 똥겜. 흠. 연계 지은 잘 넣어서 게임 이기고 있는데. 재접속 에러 뜨면서 상대만 움직이고 있네.
아, 조졌다. 아씨, 야, 너무 잘하네, 역시. 아, 개 같네, 개 같다, 씨.
키키윽.
아, 이게 왜 다 맞아, 이게. 어이가 없네.
전 터치 오류로 격풍에서 레이저 맞고 뒤졌어요. 키키윽.
이거 다 맞.
푸하하.
이거 봐주신 것 같은데, 저.
푸하하. 방향키 동시 눌리면 씹히네요.
아, 이거를 피하네. 어이가 없네. 아, 졌다, 씨. 어이가 없네. 아, 씨. 2패.
쉽네요. 쉽네요.
아,
둘이 주화를 막네.
네. 짜증나네, 비슈. 3, 2승 2패인가? 나 2패 했나?
컷당이다. 놀라운 사실.
2패. 뭘 또 놀라운 사실.
오션키퍼 0초월이다.
알아요. <laughs> 몇 번 얘기해, 그거를.
혹시 무명왕이란 분 여기 시청자임?
방해하지 마라.
아닐걸요?
아니요.
그분은 아니야.
지오다다고 인사드리고 싶은데 제 쪽 렉인 것 같아서 시청자는 아니고.
검은 흉기, 검은 흉기.
내건 보루시.
그것이 진실이다.
아, 까비. 아깝다.
아시겠나요? 수유즈 신틸라 비슈 못 막습니다.
많이 쓰세요.
보루시 디그크. 후. 비슈 전묵기심. 나중에 클립 따서 유튜브 올려보며. 네. 예.
야, 졌다, 이거.
솔라리스 이흥디그.
솔라리스라뇨 그런 게이템 안 낍니다. 무충이라 기억치읓.
어디 갔어?
솔라비슝 껴서. 전무 껴야 Arena 잡음. 오늘 암대기 꼈거든요. 끌끌. 치키키읓. 그건 맞는 듯.
까뜨.
비슝으로 Arena 어케 잡아요. 그거. 2타 2타 3타. 코덕하고. 인제는 인방으로 갱차 먹네. 고개로 개본다 키키읓. 고상님 만나면
Question mark.
어림없거든요. 님또 회갱. 코덕이면 시으디그. 오늘 두 명 만나서 성고. 녹시아에게 트리플 킬 당함. 저도 구두분 만남.
까뜨.
키키키읓. 글 하나 싸면 왔니?
까뜨.
하고 신고당함 흑흑.
4승, 아, 5승, 5승 1패.
어떻게 비슈가 솔라비슈 키키읓.
맞아.
코덕은 이기고 보상은 아라벨한테. 지금 그 무엇이다냐?
5승 1패.
Arena 녹시아 카마엘 이건 진짜 못 막습니다. 알어요 허허. 그건 걍. 만나면
조졌네. PD 조져, 다 조졌네.
게임 끌 것 같은데.
허점.
이거 만나면 그냥 강동이 마음 편함.
오케이.
방해하지 마라.
아,
방해하지 마라.
아. 정통으로 맞았네.
Arena. 이거 뒤집으면 좀 나아져요. 괜찮아.
검은 힘, 검술.
야, 씨, 까비.
할 일이.
됐어, 괜찮아, 이거.
소저.
이렇게 뒤집었어.
좀
Arena가 잘했다.
끝. 이겼다. 승리! 6승. 인방으로 왜 갱차를 먹어, 근데? 아니, 인방으로 갱차 왜 먹는 거야? 이해가 안 되네. 아니, 근데 인방으로 왜 갱차 먹는 거야?
큐를 비워줍니다.
어이가 없네. 인방 보는 것도 죄임? 좀 어이가 없네.
이지.
아니, 인방으로 갱차 먹는 거.
겔 어차피 만겔인데. 오늘 3승 7패했는데 허허. 눈팅만하게.
아니, 그 진짜 이상한 것 같아. 왜?
진짜 딱 맛직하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올라오자마자 랭커쌤 만나서 처맞은 게 유머다.
디보자. 아이고, 이거 픽이 다 졌네.
어차피 갱차당해도 템 사라지는 건 아니거든요.
픽이 다 졌어.
지보 키키키읒. 지보한테 서료까지야. 지보띠그.
방해하지 마라.
아, 이게 떴네?
저거닉 노린 건가?
아씨. 조졌네. 아, 씨발, 망했다.
키키읒 이게 맞네. 어허.
저게 어떻게 맞아, 근데? 말이 되나?
근데.
오케이, 제꼈고.
Arena 짱 피났으면 이 튀김.
오케이, 피했어.
아마, 도. 3틱 아님.
오케이. 이거 뒤집으면 돼. 괜찮아. 이거 잡으면 돼. 미공 잡으면 됩니다.
이 맵은 아마로크 미공 좋은 건가?
몰라요. 오케이, 와줘서 고마워요. 고마워.
그러다 미공으로 암백 만나면 의미 없다.
고마워. 고마워요.
캬캬. 제가 옛날에 조유리 선생님 아마미공에게 썰렸거든요.
고마워요.
곧 이지. 나옵니다.
일로와.
개못하시네요. 그 유튜브에 보니까 아마로쿠미공 스킬 두 번 쓰니까 Arena 눕는 거 같은데.
무릎 꿇어라.
지보자 커트! 복수했다.
편집 영상이라.
와.
이응어 저렇게 하는 거 아닌데 지보.
지보자 커트.
생략했을 수도.
지보자 커트. 지보자는 많이 배우셔야겠습니다.
역시 한국인들이 잘해. 이지.
이지. 많이 배우셔야겠습니다, 지보님. 7승 1패. 제발 랭커 아니게 해주세요. 너네 형 쩔더라. 아씨, 왜 다 역속이네 또.
사실 외국인들 한국 썩은 물맛 보면 환섭 안 오거든요. 9월 도리조아 세이버 지보 8월 도리조아 디귿디귿.
방해하지 마라.
오늘 물오르심. 픽순이 좋네요.
검은 흉기, 검술의 다리. 그것이 진실이다.
망했다.
실세는군. 검은 흉기, 검술의 다리.
저건 무슨 게이덱.
진짜.
그것이 진실이다.
뭔 덱이야 이건. 야, 상자깡 하자 이거.
언키키읒.
어이가 없네. 졌네 또.
엎어지면서 박스 키키키읒.
상자깡 해야 돼 이거.
뭐야 저거. 방채방이야.
네, 방채방.
미친 덱이네.
까뜨.
슈퍼 단다.
방채방 이거 어떻게 뚫냐 근데.
캬. 버퍼링 왜 이럼.
오케이.
오늘 서버 상태 가테도메롬이고 twitch 도메롬이네. twitch는 괜찮은 것 같은데.
야, 단단하다 엄청.
저 독사기캐 좀 보세요. 캬캬 잘 패네. 게임 자체가 심하네.
여기서 최대한 까야 돼요.
에리나니까 많이 팼겠다. 근데 이거 다음 픽이 문제임.
오케이. 그렇죠. 다음 픽 문제긴 한데 괜찮아. 이길 수 있어. 저 사람 스킬 캔슬했어.
덕궁 X3 디귿디귿. 무스캔해버리셨네. 이 맞아서 확정이네. 리리스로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까뜨.
이건 이겼네.
나는구나.
까뜨.
이겼다 이건. 컷.
컷! 8승 1패.
개고수. 고슈 디귿디귿.
8승 1패. 좋네요. 오늘 아직까지는 좋아. 유패님한테 일격을 당한 거 빼고는 좋네요.
대지목 없이도 이 정도인데. 대지목 있으면 막을 수 없다.
랭커 중에 돼지목, 아, 이 사람 뭐야, 씨. 조졌네요.
그럴 일이 없어서 상관없습니다.
킹수라포.
검은 흉기, 검술은 가렸어. 그것이 진실이다. 검은 흉기, 검술은 가렸어. 그것이 진실이다.
오케이.
방해하지 마라.
무스까지 맞고 체력이 안 달아. 다음 확정. 진짜 서버 레전드네 오늘. 캠 켜자마자 플랫폼 에러 뜸. 역시 갓겜이다. 연계 맞고도 이겼다.
방해하지 마라.
아, 조졌다.
검은 흉기 아직은 할 일이.
상자를 깠었는데 깜빡 못했네요.
손바닥 안에
아, 망했다. 까뜨? 좋아, 좋아. 좋아, 좋아. 풀피로 막아.
자.
풀피로.
이 맵은 짹짹이보단 린이 헐났죠.
안 돼.
무릎 꿇어라.
아, 조졌다. 아, 괜찮아. 잡을 수 있어.
이겼다. 끝. 잘했는데 내가 이겼네요. 9승 1패. 짹짹이가 린이요? 글쎄, 린이 짹짹이가 더 낫지 않아? 여기 너무 장애를 많이 해가지고 신틸라가 나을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안에서 밖에서 돌아서 그렇지 안에서 돌면은 좀 힘들걸요 아마. 아무튼 린 꽤 있네 그래도.
장애물 많아서 자석들이.